야, 낚시보트 밀리고 있는데 이게. 나온다. 잡아왔댔었는데. 이거 이백 미터 간 거잖아. 오, 힘 좀 쓴다. 와, 빨리 떠. 조금만 더. 오십 미터 남았다. 조금만 더 하자. 이거 뭐 이렇게, 이렇게 커. 아, 아, 저 뜬다. 떴다. 우와, 뭐야, 뭐야. 와, 뭐야, 이거. 또 때리네, 옆에 거. 여러분, 붕어입니다, 붕어. 와. 진짜, 씨. 야, 씨. 와, 빵땡이 봐. 와, 빵땡이 봐, 빵땡이. 와. 야, 가, 가, 가. 아, 난 대물인 줄 알았잖아. 아니, 붕어 왜, 왜 이렇게 붙어? 야, 그럼 지금 때리는 게 다 붕어라는 얘기. 아니, 밀다가 놀랬잖아. 하, 큰일 났다, 이거. 하, 어떻게 채비를 넣지 못하게 만들어 놓노. 야, 채비를 넣지 못하게, 넣지 못하게 만들어 놨네. 이거, 이거 뭐 이렇게 많이 늘어났어? 이것도 있다. 또 붕어 아니야, 이거? 이거 완전 뭐, 이거, 얘는 또 배식이잖아. 개. 야, 옆으로 째는 거 봐라. 야, 니 나한테 안 돼, 니는. 어? 어? 아, 이씨. 바늘도 내 싹 다 갖고 가고, 씨. 야, 내 채비가 얼마나 빡센지 알지? 어? 하, 진짜, 씨. 난 니 만지기 싫어서 뻗었지, 니.
오리와 콩나물, 그리고 닭발. 자, 그 다음에 고구마. 좋습니다. 자, 오리와 콩나물, 닭발. 그리고 좀 이따가 김치를 넣어서 간을 맞출 겁니다. 고구마가 겁나게 잘 구워졌습니다. 와, 어? 삼 번이잖아. 아, 이 라인이, 여러분, 라인이 어, 엄청나게 늘어났어요, 이거. 아, 씨. 꼭 뭐 하려면 이런다니까. 오, 이 배스 같다, 또. 모르겠다, 씨. 아, 배스 같다, 씨. 오, 붕어? 겁나 큰 거 잡네, 두 마리다. 여러분, 이 붕어 낚시하는 사람 보면 이거 완전히 엄청 부러워하겠는데. 어? 우와, 우와. 오. 야, 니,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내가, 가만, 야, 이거, 허리급 되겠다. 야, 좀, 아이씨, 니도 배대기 친다 그러다가. 와, 여러분, 제가 이, 보실래요? 이 삼, 우리 삼구오 낚싯대잖아. 자, 우와. 아까 한 마리 잡은 것보다 더 커. 사자 되겠다, 야. 어, 사자는 안 되고, 한 삼십, 한 칠, 팔? 와, 씨. 야, 이거는 내가 또 방생을 해야 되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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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씨. 이, 실시간, 아니, 저, 저, 이게 좀 멀리 있다 보니까, 여기서 정리해야 돼. 야, 정리해줄게. 가만히 있어, 니. 어? 이씨. 하... 가만히 있어라. 뒤진다, 너. 아, 제대로 꼽혔구나. 와. <laughs> 오. 여러분. 야. 아까도 한 마리 잡았는데.
어디 갔어? 빨리 가. 정신, 어, 정신 차렸구나. 간다, 간다, 간다. 야, 붕어에 배스에 오늘 완전히. 아, 오늘 붕어, 배스, 루길이 다 잡네. 장어만 빼고 싹 다 잡네. 지금 이제 다섯 대가 또 새, 새롭게 미끼가 들어갔으니까. 그, 그러잖아. 일 번이, 여러분, 일 번이, 어? 어? 저, 저 뭘까? 십일 번? 어, 야, 저거 달려있다. 여러분, 저거, 저, 가, 가, 각개가 달려있어요, 저거. 어. 이러니? 야, 마이크, 마이크를 켜야지. 마이크를 안 켜. 야, 그래. 오늘 루길이한테 쏘키는 날이구나, 여러분. 꼬리, 이 새끼야, 제키지 마, 이씨. 야, 꼬리 제키지 말라고. 어? 와, 루길이, 여러분, 루길이 또 없어졌네. 야, 양양이. <laughs> 아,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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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루길이 두 마리 있네. <laughs> 와, 여러분, 루길이가, 하... 그래, 내가 뭐라 그러겠나, 니들한테. 먹겠다는데. 내 날지렁이가 맛있어갖고 먹겠다는데. 내가 뭐, 어떻게 할 말이 없지, 뭐. 자, 여러분. 자, 브루길, 보이시죠? 브루길 포. 예, 브루길 포 만들었으면 생미끼가 안 들어와서 할 수 없이 브루길을 잡은 걸로 포를 떴습니다, 이렇게. 오! 사, 사람이 먹는 회처럼 만들어 놨어요. 이걸로 제가 저 지금 지렁이를 못 쓰니까 일단은 끼우고 올게요. 끼워놓고. 지렁이 저, 절대 못 써요. 그래서 배스포는 아닌 것 같고 브루길포를, 브루길포를, 아, 보는 사람이, 아, 지루해요? 아, 죄송합니다. 예. 어쩔 수 없어요. 왜냐하면 미끼를 교환할 때는 뭐 어떻게 해야 될 방법이 없으니까. 지금 이제 미끼를 끼-, 가, 감사합니다. 미끼를 끼우고 오니까 이제 조금 이제, 이제 소통의 시간이 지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장어 낚시가 어쩔 수 없어요. 예. 왜냐면 붕어 낚시처럼 코앞에 앉아갖고 이렇게 낚싯대를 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어, 어쨌든 간에 제가 또 어쨌든 간에 좀 극단의 조치를 했기 때문에 오늘 너무 바빠서 일단 여섯 대, 어, 블루길 포, 어, 한쪽 면을 이제, 이제 포를 떠서 총 일곱 조각이 나왔는데 한 조각이 지금 남았습니다. 이거를 지금, 어, 지금 이, 삼, 사, 오, 그 다음에 십, 십일 이렇게 지금 여섯 대가 들어갔고요. 자, 여러분, 그 브루길 그 포 뜬 거 마지막 지금 여덟 대, 여덟 대에다가 지금 이제 준비해서 다 걷어서 여덟 대를 다 다시 브루길 포로 다 미끼를 넣어 놓겠습니다. 지금 시간 아홉 시 오십 분입니다. 아홉 시 오십 분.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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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양양이가 왔네. 여러분, 저, 저, 저 양양이가 왔어요. 볼래요? 양양아! 저 있잖아, 저 있잖아, 저. 양양아, 일로 와. 볼래요? 살짝, 살짝 돌려볼게요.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저 왔죠, 그죠? 그죠? 이리 와, 이리 와. 괜찮아, 이리 와. 너 뭐 찾아? 그, 그 앞에, 보자, 배스 부르길도 있는데, 일로 와. 거긴 아무것도 없어. 야, 실시간 카메라에 제대로 잡혔죠, 그죠? 아. 저놈이 아까 그, 그 배스, 그 대물 배스 큰 거 두 마리, 아, 물 몰아 내려가는구나. 아, 아, 그럼 그, 물 좀 또 넣을걸. 에이, 저기 아주 오늘 포식을 한 모양이다. 물 몰아 내려가, 내려간 거 보니까. <laughs> 야, 저, 아까 저, 제가 그 대형, 대물 배스 두 마리하고 브루길 두 마리하고 있었죠. 그 붕어 두 마리는 방생했고, 그 대물 두 마리가 없었어요. 저 브루길이. 에, 저 배스가 없었어요. 근데 제가 갖고 간 거, 제가, 근데 제 생각에 제가 지 혼자 다 먹은 건 아니고, 뭐 주변에 새끼가 있거나 아니면 누가 있어. 지 혼자 다 먹진 않았을 거야. 그래서 지금 저, 저기 올라왔잖아요. 저, 저 싹 싹 들어갔어요. 저 옆으로 들어갔어요. 하여튼 어쨌든 간에 오늘 좋은 시간 됐고, 지금 너무 지금 숨이 너무 잔잔해서 참 방송 끄기가 너무 좀 아깝습니다. 아, 아까운데도 저는 또 자야 되기 때문에, 예, 좀 너무 오늘 너무 피곤해요. 오늘 와, 오늘 너무 빡셌어요, 진짜로. 그래서 좀 정리하고 좀, 좀 잠을 잘 테니까 여러분들도 오늘 주말, 예. 어이, 잔잔한 선수님, 어, 이거 왔다 갔다. 사 번, 예, 사 번, 오늘 사 번 입질 없었어요. 사 번 끝났어요. 예. 그래서 여기서 마감하고요. 여러분, 아, 편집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편집 영상은 아마 <laughs> 잔잔하고 스님의 <laughs> 편집 영상에 만약에 이 브루길 포 뜬 게 진짜 덜커덕 했다. 난리가 나는 거야, 난리가 나. 예. 제 또 그, 제, 제가 이 시작한 민물 장어 낚시에 또, 또 한 획을 그는 거죠. 예. 예. 근데, 예, 브루길 포에 나올 확률이 그렇게 높지 않아요. 한 이, 이십 퍼센트도 안, 안 돼요, 확률은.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제가 푹 잘게요, 여러분. 하여튼, 즐거운 주말 마무리 잘 하시고요. 자, 이제 십일월 달입니다. 십일월 달이니까, 이제 추위가 계속 몰려올 거예요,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건강 잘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늘 건강합니다. 예, 저는 늘 건강하니까 다음 주에도, 다음 주에도 다른 곳에서, 어, 같이 하는 걸로 또 한번 해주시죠. 예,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섯 시 삼십 분 정도 됐습니다. 여섯 시로 가고 있는데, 제가 저 안에서 한 삼십 분 동안 쳐다보니까, 야, 역시 브루길 포는, 음, 반응이 없었네요. 예. 이슬도 많이 내리고. 이야, 이슬이 완전히 이제 이게 조금 더 있으면은 아마 이게 서리, 서리로 변할 거예요. 하나씩 걷어, 걷어들여야지. 자, 일단은 뭐 더 이상 기다려봐야 입질 없을 것 같으니까. 야, 는 이게 지금 일 번, 좌측 일 번이, 아, 그 브루길 그 새끼였는데, 일단 좌측 일, 이 번 먼저 일단 한번 걷어볼게요. 남아있네. 왔어? 양양이 왔어? 또 왔네, 양양이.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그대로 있죠, 그죠? 예, 그대로 있습니다. 그대로. 야, 그러니까 결국은 얘네들이 여기 지금 제가 이제 제가 낚시를 한 대상 어종인 장어는, 어, 이 생미끼를 오늘, 어, 어젯밤, 어, 건들지 않았다는 얘기죠. 예. 자, 양양이 이거 그 브루길 포 떠놓은 거 그 대가리하고 이거 꼬리 이런 걸 아, 아예 안 먹었네, 양양이가. 브루길 포도 하, 어제 아주 제가 이 포 떠느라고 자, 보시면은, 자, 그대로 있죠? <laughs> 그대로 있죠? 예. 자, 그래서 결론은 그대로 있죠. 예. 결론은, 어, 브루길포, 그 다음에 브루길 새끼가 한 마리밖에 안 들어갔었지만, 어쨌든 간에, 어, 안 먹었다. 예, 안 먹었다에 이제 결론을 짓습니다. 그래서 이거 얘는 이제, 야, 비린내는 기가 막히게 잘 나는데 운이 없었던 거죠, 제가. 그죠? 제가, 자, 이 브루길포 이제 다 낚싯대들, 나머지 낚싯대 다 걷어서 정리하겠습니다. 하, 결국은 어쨌든 간에 어제, 어, 그 지렁이에만, 지렁이에만, 어, 엄청난 소나기 입질이 엄청나게 들어왔는데, 아, 지렁이에는, 어, 제가 메기 빼고 장어 빼고 메기하고 장어를 빼고, 어, 민물 어종은 다 잡았습니다. 어제 대물붕어 두 마리에, 어, 대물배스 두 마리에, 그 다음에 또 좀 작은 배스 한 마리, 배스 세 마리, 그 다음에, 어, 바다 뱅에돔 같이 생긴, 어, 루길이, 브루길, 브루길도 약간 대물급이었어요. 두 마리 다. 그래서, 어, 어쨌든 간에 너무 지렁이를 못 쓰는 상황이라서, 어, 어, 브루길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를 양쪽에 포를 떠서 일곱 대 일, 일곱 대 해서 어제 밤새 열심히 알씨보트로, 어, 준비를 해서 했는데 결국은 입질을 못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 여기는 제가, 아, 입질한 흔적이 없잖아, 낚싯대들이. 여기는 제가, 어, 또 한 번 제가 어쨌든 또 한 번 도전을 할 수 있는, 어, 그런 장소를 만들어 놓고요. 어, 이제 여러분들 지금 어제 낚시를 해보니까 굉장히, 어, 저는 좀 추위를 덜 타지만, 어, 굉장히 이제 날씨가 추워졌어요. 날씨가 이제 굉장히 이제 겨울로 가는, 예, 그런 시기입니다. 그래서, 아, 저는 뭐 멈추지 않는, 어, 그런 낚시를 하니까, 어, 다 이제부터는 저도 아마 고된 시간이 될 겁니다. 아마 장어 입질 받기가 굉장히 좀 어려운, 예, 그런, 그런 시기가 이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어, 지금처럼 똑같이 계속해서, 어, 낚시를 다녀보겠습니다. 예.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자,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에 다른 곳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양양아, 양양아, 양양, 양양아, 니, 니 그렇게 먹고 뭐, 또 먹고 싶어? 야, 니 완전히, 니 완전히 거의 뭐, 니 먹새구나, 먹새. 양양이, 어? 야, <laughs> 진짜 죽겠다. 간다, 또.